이런 근본이 없는
몇 등이시죠?
대구 가면 이길라나? 롯데 밀어붙이고 빨리 먹고!
먹고!
마! 성공 못한다.
롯데 자이언츠 손성빈 선수, 롯데 자이언츠 김원중 선수, 아유
롯데 자이언츠 삼성 라이온즈 구자욱 좋아합니다.
저 삼성 라이온즈 김현준 좋아합니다.
뺏어오고 싶은 응원가가 있으신가요?
피렐라 선수
한 소절씩만.
안타 홈런 피렐랄랄라.
안타 홈런 부르셨으니까 안타 홈런 쳐도 괜찮은 거잖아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나 롯데 싫어 이렇게 하면은
뭐 이제 가족 간의 분열이.
견제구, 마, 먹고 이거를 사용해서 한마디씩 해주고 마무리할게요.
마, 여기 부산이다.
먹고 우리 이기고 있어 지금.
하나, 둘, 셋, 마!
먹고!
감사합니다.
조금 서투르고 어색하지만 천천히 알아가요. 그렇게 시작해봐요.
네, 이렇게 가려드릴게요. 혹시 서로 뺏어오고 싶은 응원가가 있을까요?
삼성가 딱히 없네. 피렐라?
피렐라? 한번 짧게 한 소절 같이 불러볼까요?
안타 홈런 피렐라.
지금 롯데 팬분이 안타 홈런 피렐라라고 하셨는데 쳐도 괜찮으신 거죠?
아, 근데 저희도 칠 거라서.
아,
롯데 그래도 전준우가 그래도 좋지 않을까요?
시작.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준우.
혹시 미래의 자녀가 삼성 팬 하겠다, 난 롯데 싫다 이러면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야구장 안 보낼 거예요.
롯데 팬 하겠다? 그럼 이제 자녀는 이제 응원석으로 보내고 이제 저희 둘은 이제 또 네, 따로.
아, 따로? 아, 오, 따로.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서로 견제구 하나씩 넣어가지고.
일단 방금 강민호 선수가 이제 3점 홈런 한번 때리고 왔는데 그렇게 하는 거 먹고 해야 돼? 먹고!
부산 반격!
몇 등이시죠? 마마.
네, 마마.
안 된다. 절대.
우리는 먹고 해야지.
하나, 둘, 셋, 마!
우리도 이제 하나, 둘, 셋 먹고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먹고!
네, 삼성 질문 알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지금 나오고 있는 안권수 선수 응원가가
불러볼까요? 시작!
안권수
팀 응원가 중에 승리를 위해
달려가자.
어깨동무, 어깨동무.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롯데 삼성 팬분부터 먼저 이행시 짧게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롯!
롯데!
대!
되겠나 그래갖고.
삼!
삼성 sweep 성공할 거다.
성! 삼!
삼성은 성공 못한다.
성!
와!
혹시 그럼 마지막으로 서로 견제 구호 넣으면서 한마디씩 해주실 수 있을까요?
먹고 빨래.
하나, 둘, 셋.
빨 먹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인터뷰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은 경북 사는 사람이라면 대구인 삼성을 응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근본이 없는 롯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버지가 부산 롯데자이언츠 팬이어가지고.
저는 처음에 야구를 잘 몰랐는데 친구들이 근본 있는 팀이 어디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딱 가장 먼저 말하는 게 롯데여서 롯데를 응원하게 됐습니다.
롯데가 가장 근본 있는 팀이다.
네.
혹시 그러면 서로 서로 팀에서 뺏어오고 싶은 응원가 있으실까요?
근데 삼성가 너무 완벽해갖고 롯데 거를 뺏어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도 하나만 골라보자면.
아, 근데 이게
팀 응원가도 돼요. 선수 말고.
그나마 뭐 전준우 선수가 제일 괜찮지 않을까.
전준우 선수 한번 짧게 불러볼까요?
사실 잘 몰라요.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준우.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준우. 삼성에서 가지고 오고 싶은 응원가 있을까요?
오늘 처음 들어봤는데 김호재 선수 응원가요.
김호재 선수 짧게 불러볼까요? 시. 삼성의 김호재 안타를 달려버려.
김호재 안타를 달려버려.
오.
사실 잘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롯데로 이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롯!
롯데는 부산에서도 지고 있는데 대구 가면 이길라나?
대! 삼!
삼성은
성!
아, 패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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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네. 삼!
삼성은
성!
삼성 승리! 저는 솔직히 자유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롯데 경기를 안 보여줄 겁니다. 일단 집에서 TV를 롯데 경기 안 틀어줄 겁니다. 삼성 경기만 딱 틀고 딱 삼성만 응원하게.
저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롯데자이언츠 경기 롯데 밀어붙일 거예요.
롯데 서로 견제 구, 마, 먹고 넣어서 한마디씩 해볼까요?
마! 그 촌스러운 거 먹고!
오! 롯데 팬분들 반격!
마! 왜 이상한 소리야 너!
먹고!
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
유튜브에 올라와요.
진짜 올라가요?
네.
언제 올라가요?
이번 시즌 끝나기 전에는 올라가요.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삿대질하는.
네. 아, 여기 하신 걸로 하셔도 돼요.
하나, 하나, 둘, 셋. 마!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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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감사합니다.